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정동원의 최신 뉴스 및 가장 흥미로운 정보가 모인 우주총동원 뉴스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우주총동원 카페에 갑자기 경찰차가 나타났다. 정동원의 아버지는 수사를 위해 경찰서에 갔다. 이웃들은 공포에 휩싸였다. 카페에서 끔찍한 사건이 일어났나요? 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지난달 말 목격자의 말에 따르면 하동에 있는 우주총동원 카페에서 절도 사건이 발생했다. 기자의 조사에 따르면 열렬한 팬이 카페에서 기념품을 많이 훔쳤다고 했다. 이 팬은 여러 번 절도를 저질렀지만 전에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정동원의 아버지가 이 팬이 CCTV를 통해 정동원 가족의 생활 공간인 3층에 침입한 것을 발견하기 전까지는 아니었다. 그 후 정동원의 아버지도 예전에 이 사람이 3층에서 여러 차례 모습을 드러내기를 알게 되었다. 정동원의 아버지는 즉시 경찰에 신고하며 불법 침입 혐의로 이 사람을 조사하라고 요구했다. 정동원이 걱정하지 않도록 정동원의 아버지는 비밀로 했다. 경남 하동군 진교면에 있는 트롯 가수 정동원의 우주총동원 카페에 느린 우체통이 설치됐다. 엽서는 1년 뒤 엽서 속주소로 배달된다. 하동군은 지난해 코로나19에도 불구하고 우주총동원 정동원 카페에 100만 명 이상의 팬 등이 찾았다며 이곳을 찾는 이들에게 소중한 추억을 선물하고자 느린 우체통을 설치했다고 9일 밝혔다. 느린 우체통은 바쁘게 돌아가는 현대사회에서 기다림의 의미를 되새기며 여행 추억을 돌이켜볼 수 있는 아날로그 감성의 우편 서비스이다. 카페를 찾은 팬 등이 무료로 제공되는 우편 엽서에 사연을 적어 우체통에 넣으면 1년 뒤 해당 주소로 배달해준다. 이충열 하동군 관광진흥과장은 많은 관광객이 느린 엽서에 여행의 추억을 남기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변화하는 관광 트렌드에 발맞춰 슬로시티 하동을 다양한 즐거움으로 가득 채우겠다고 말했다. 정동원의 하동집은 총 3층으로 1, 2층은 정동원의 이름을 딴 카페 우주총동원으로 운영되고 있다. 현재 가족들은 3층에서 생활한다. 우주총동원은 지난 8월 코로나19로 인해 휴업하기도 했지만 재오픈 후에도 여전히 정동원의 팬들로 인산인해인 것으로 알려졌다. 우주총동원은 하동의 정동원길에 위치하고 있다. 이어 다른 뉴스입니다. 17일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에는 동원이랑 놀이동산 다녀왔습니다. 사파리부터 놀이기구까지 완전 정포 이라는 제목의 영상을 게재했다. 영상 속 임영웅은 동원이와 함께 놀이공원을 가려고 한다. 언젠가 한번 던진 적이 있는데 동원이가 안 까먹고 언제 가냐고 조르더라라고 전했다. 두 사람은 놀이기구를 타기 전 떡갈비, 우동, 카레를 먹으며 배를 든든하게 채웠다. 임영웅과 정동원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유행했던 아마존 놀이기구의 춤과 노래를 연습했다. 정동원은 키를 재는 곳에서 160cm가 넘는 것을 인증했고 임영웅은 너무 많이 컸다라며 감탄했다. 갈수록 멋있게 성장하는 정동원의 모습은 팬들의 엄마 미소를 자아냈다.
이후 정동원과 임영웅은 판다와 원숭이를 구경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두 사람은 기념품점에 방문했다. 정동원은 판다 모자, 임영웅은 판다 머리띠를 구매하고 귀여운 비주얼을 뽐냈다. 사파리 탐험을 하기로 한 임영웅과 정동원은 백호, 사자를 보며 감탄사를 연발했다. 임영웅은 애들이 착하다. 음식을 막 낚아채지 않고 얌전히 먹는다라고 말했다. 이날 임영웅과 정동원은 다양한 놀이기구를 타고 간식으로 아이스크림까지 먹었다. 임영웅은 동원이가 남자답게 소리 안 지르고 탄다더니 무서워 라고 하더라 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정동원은 놀이공원에서 놀다간 소감을 묻는 질문에 실컷 놀다가는 것 같아서 너무 좋다라고 답했고, 임영웅 역시 옛날 추억에도 잠겨보고 너무 좋은 시간 보낸 것 같다라고 덧붙였다. 해당 영상을 시청한 네티즌들은 영상 보는 내내 흐뭇하네요. 형과 동생 찐 우정 영원하길, 즐거운 표정 넘넘 좋아요. 임영웅 동원 케미는 사랑이다라는 댓글을 남겼다.